한층 더 공포스럽고 조금 더 오싹하게 해줄 분이 나오셨습니다. 바로 이분 유명해요. 꽃미남 예언가 오왕근 역술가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외모가 너무 꽃미남이잖아.
아니 그리고 저는 그래도 최소한 한복을 입고 나오신 줄 알았는데 오늘 너무 멋진 양장을 입고 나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저는 자동차 전문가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도 제가 지금 이제 14년째 이제는 역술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14년째요?
네.
자동차와 관련된 납량 특집은 처음이거든요.
네.
이게 연관을 이렇게 솔직히 억지로 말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지을 수 있을까요?
근데 차량을 살 때 가장 먼저 고민을 하고 많이 고민을 하는 게 이 차량의 색깔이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 사주를 갖다 좋게끔 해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가 있거든요.
아, 사주랑 자동차 색이 또
네. 어.
예, 맞아요.
연관이 돼요?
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사주에 이 물이 부족한 사람들은요, 검정색이라든가 어떤 회색깔 차를 타면요, 운기가 밖에 좋아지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저는 그럼 어떤 색을 타야 돼요?
네. 예, 사주에 불이 되게 많기 때문에 성격 자체도 굉장히 열정적이고요.
음. 네.
이렇게 남성적인 그런 성격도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런 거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좀 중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가 있어요.
네, 많아요.
검정색하고 이제 화이트가 되게 잘 맞아요. 하얀 색깔.
그러면은 무슨 색깔이 안 좋나요?
뭘 아나 봐.
이런 사람들은?
불을 태울 수 있는 건 나무죠. 근데 연두색이라든가 초록색 이런 거는 웬만하면 가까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치, 연두색 나 잘 안 입잖아.
아니 근데 이게 퍼스널 컬러라고 정말 사람들한테 그 역학을 제외하고서라도 뭐 머리 색깔, 눈
네.
맞아.
색깔, 입어야 하는 옷 색깔 이런 게 다 정해지거든요.
음.
어울리는 게.
그 대학교 입시할 때요.
네.
네.
어머니가 노란색 옷을 입혀서 보내더라고요.
어머, 어머.
노란색을 입어야지 대학에 붙는다 그래가지고 노란 잠바에 노란 셔츠에 노란 팬티에 노란 런닝에 양말 노란 거
어.
아,
뭐 해가지고 갔는데 다 떨어진다 그랬는데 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야, 이건 진짜 노란색이 맞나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러다가 이제 자동차 기자를 하니까 이 색깔 저 색깔 차를 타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막 시승하다 보면 사고 낼 때 있거든요.
예.
빨간색 차만 한 두 번 냈어요.
어머.
아니, 그럼 만약에
네.
음,
내 사주랑 안 맞는 색깔의 차를 제가 타고 있어요, 만약에.
네.
그럼 그거 팔아야 되나?
근데 차는 워낙 고가기 때문에 뭐 색깔이 안 맞는다고 해서 그걸 이제 팔아 버릴 수는 없고요. 차량의 어떤 시트 색깔을 좀 바꾼다든가 방석이라든가 액세서리를 좀 이용을 해서 이게 보완을 해주면요, 충분히 나쁜 걸 갖다 좀 막아갈 수가 있어요.
네. 음.
오, 그러면
근데 그럼 차도 사고가 뭐 나랑 좀 안 맞아서 많이 나는 차가 있고 아니면 뭐 덜 나게 하는 차가 있고 이런 거예요?
네. 네. 사주 안에 내가 문서운이 들어와 있을 때 이 차를 사야지 크게 손해가 없고 좀 마음고생하는 경우가 좀 덜하는 것 같아요.
중화시킬 수 있는, 그
네.
그런 게.
액운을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던데요?
옛 어른들이 이제 차 바퀴에다가 왜 사고 나면 자꾸 막걸리 같은 거 뿌려주고
맞아,
네, 맞아,
했잖아요.
맞아.
차 고사 지낼
맞아, 맞아.
소주 뿌리고 막.
때. 예. 그래서 막걸리를 이제 뿌려주면은 귀신이 이제 그걸 먹고 이제 가라고.
오.
예, 그런 의미로 이렇게 이제 비방을 해주는 거예요.
간다.
근데 지금 양지인 변호사 되게 막 사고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네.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날 때는요, 그 차 바퀴 네 군데에다가요, 날계란을 갖다가 이렇게 놔요.
네.
놓고 그걸 깨고 지나가면요, 액운이 풀린다고 해가지고 좀 사고 방지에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밤에 해야 되겠네, 해야 되겠어.
그래.
자, 이제 자동차와 도로에 얽힌 괴담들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잠시만요.
아, 사장님 왜요?
짠! <laughs> 이 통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주제들이 담겨져 있을지 우리가 또 동방예의지국 아니겠습니까?
장유유서.
장유유서, 우리 좀 어르신부터.
우리 어르신부터.
장 씨가 먼저 하는 거야? 장 씨가 먼저?
아, 아재
장.
자, 아재 개그.
개그.
장유.
아, 이걸 받아줄 사람이 없네. 나랑 안 맞는 빨간색.
<laughs> 첫 번째 주제 공개해 주시죠.
짠.
뭐 이거 뭐야? 네.
도로에 귀신이 산다?
도로에
지난 17일 영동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오중 추돌 사고. 원인은 졸음운전? 지난 10년 동안 고속도로 교통사고 발생 원인을 조사한 결과 1위는 바로 졸음운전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장시간 운전이 많은 고속도로에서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한 교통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아무런 이유 없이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 또 다른 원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의문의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는 경기도의 한 터널. 차량 한 대가 터널에 진입하자마자 갑자기 방향을 잃고 벽에 부딪히고 마는데요. 실제로 이 터널에선 몇 년 전부터 크고 작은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중에는 갑자기 튀어나온 무언가를 피하려다가 사고가 났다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혹시 귀신의 소행일까요? 심각한 교통체증으로 유명한 태국. 방콕의 36번 도로는 일명 송장도로라고 불립니다. 귀신이 출몰해 수많은 교통사고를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비극은 한 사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40여 년 전 한밤중에 36번 도로를 걷던 한 여성이 버스에 치여 사망했고 그 후 이 도로는 교통사고 다발 지역이 됐다고 합니다. 이 도로에서만 40여 년 동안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들의 수가 무려 100여 명. 운전자들을 공포에 떨게 한 송장도로. 교통사고가 계속되자 도로가에 죽은 영혼을 기리기 위한 사당까지 세워졌습니다. 과연 이 도로에 얽힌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게 도로에 얽힌 괴담은 옛날부터 정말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가장 유명한 괴담은 뭐 자유로 귀신이고.
저도 어렸을 때 TV를 보고 그걸 처음 알게 됐는데 다들 아시잖아요. 어떤 여자가 흰 옷을 입고 이렇게 자유로를 막 걸어가고
서 있다며.
네.
음.
있으면서 차를 가끔 세우기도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이제 뚫린 거였던 거예요.
네.
눈이 없다고?
없다. 그래가지고 저는 나도 나중에 자유로를 운전하고 가면 그 귀신을 분명히 만날 텐데 나는 분명히 차를 세워주지 않고 나는 꼭 직진만 해서 나는 목적지에 도달하리라.
선생님, 귀신을요.
네.
아무나 보는 건 아니죠.
네, 그쵸. 예. 그 귀신을 볼 수 있는 사주가 따로 있어요. 우리가 사주를 보다 보면 사주에 귀문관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귀문관살이 들은 사람들은요, 귀신하고 얘기도 할 수 있고요.
어머, 어머.
귀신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요.
그 사주인데 그냥 일반인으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자꾸 귀신이 들려가지고.
무속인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예. 아니면은 약간 신경에 병이 와가지고 좀 이렇게 우울증을 좀 앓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신경이 예민한 사람들이 대부분 귀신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진짜 이게 그쪽에서 사고가 많이 난 그 영혼들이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거기에 이렇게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기도 할까요?
근데 그 거리에서 급하게 죽은 사람들을 갖다 급사했다고 하죠.
맞아.
예.
그렇죠.
거리에서 죽은 사람들은 좋은 곳으로 가지 못하고 이제 그곳에서 머물러 살게 돼요. 그래서 그런 귀신을 갖다 지방령이라고 하거든요.
지방령이요?
네, 지방령이 돼서 이제 거기서 자기의 이제 억울함을 갖다 이제 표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영들은요, 억울하게 죽으면 혼자 가려고 하질 않아요.
아.
다른 사람을 데려가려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예,
데려가려고.
어머.
예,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런 장난을 또 치기도 합니다.
음.
예.
아, 어우, 재밌네요. 우리 선생님 뭐 하니까 재밌다.
진짜.
자동차와 얽힌 괴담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음 주제는 우리 양지민 변호사.
저죠.
네.
네.
파란색 뽑으시게요?
저 원래 파란색을 좋아하거든요.
아, 파란색.
파란색이. 오, 나 이런 거 무서워.
주제 공개해 주시죠.
뭘까요? 하나, 둘, 셋.
귀신 출몰 지역은 어디?
귀신이 등장할 만한 장소를 꼽자면 대부분 으슥한 곳이나 외진 곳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도심 한복판에도 귀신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곳은 어디일까요? 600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한 서울은 수많은 사건 사고로 죽은 사람도 많겠죠. 그중 귀신이 자주 목격되는 장소가 있다는 제보. 제작진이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혹시 여기서 귀신 보신 적 있으세요?
귀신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네.
아니, 전혀 본 적 없습니다.
이 지역에서 정말 귀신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
저 옛날에 그 자리가 무슨 포도청 자리인가 사과청 자리인가 무슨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영혼들이 돌아다니고 있고.
내가 밤에 여기 한 번 온 적이 있는데 밤에 12시쯤 됐는데 소복 입은 여자가 이 세상 사람 같지는 않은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있어요.
서울의 옛 모습이 많이 남아있는 종로. 골목길이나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공원에서 귀신처럼 보이는 형체를 봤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과연 도심 곳곳에서 귀신이 출몰한다는 게 사실일까요? 서울에서 가장 교통이 혼잡한 세종로 사거리. 교통이 혼잡한 만큼 크고 작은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작년 한 해 이곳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만 287건. 혹시 귀신과 연관이 있는 건 아닐까요? 오왕근 역술가와 함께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 세종로 사거리의 어떤 이 영의 기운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귀신이 얼마만큼 몰려 있는지, 어느 지역에 지금 몰려 있는지 지금 이 종을 쳐가지고 지금 영을 지금 느껴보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 저 가운데 중앙에 지금 어떤 하얀 물기둥 같은 그런 형상으로요. 저 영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세종로 사거리에 죽은 영혼들이 모여 흰 기둥을 이루고 있다는 역술가.
차로를 보면요. 1차로에서 이 3차로까지 하얀 그런 물기둥의 형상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더라도 1차로에서 3차로 안에서 어떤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날 거예요.
쭉 뻗은 도로지만 교통이 혼잡하기로 유명한 세종로. 그런데 강한 영의 기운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저런 비각 같은 경우는요, 거의 뭐 귀신의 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기도 지금 굉장히 뿌옇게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아마 저기서도 귀신을 목격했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진짜 이곳에 영들이 모여 있는 것일까요?
사고가 지금 많이 일어나는 지금 시간대도 있는데요. 밤 이제 11시 반부터 이제 1시 반까지 이런 영들의 활동이 되게 강해지기 때문에 그때 사고가 좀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대는 운전하시는 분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인도로 다니시는 분들도 좀 잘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오왕근 역술가가 직접 갔다 왔는데 그 기운이 느껴지던가요?
네. 이 세종로 사거리는 정말 귀신이 많이 출몰하는 그런 대표적인 지역이거든요. 예. 제가 직접 가보니까 이 도로가 십자 교차로예요.
네.
이 십자 교차로는 왜 상충살이 꼈다고 하거든요.
상충살.
네, 상충살이라는 거는 이제 깨질 충, 죽일 살이라고 해서 깨지고 죽는다라는 그런 도로예요.
네.
그러니까 그 도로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그 의외로 이 귀신이 출몰하는 지역이 그 외진 곳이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네.
도심 한가운데.
많이 다니는 번화가인데 저도 이제 다음에 또 한번 가시면은 저도 가서 좀 한 귀신 한번 좀 실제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 세종로 사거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방송뿐만이 아니라 몇 년 전에 가서 한번 촬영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다시 가서 봐도 여전히 그런 원기들은 되게 많았어요.
아니 그리고 세종로 사거리도 사거리인데 병원 앞에 또 그렇게 뭐 병원 그 앞이라든지 아니면 병원 거기 앞에 그 언덕에서도 또 귀신이 이렇게 많이 보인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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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왜냐면 장례식장 같은 경우는 이 저승으로 들어간 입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왜 우리가 상갓집 갔다 와서는 왜 옛 어른들이 소금 뿌리고
뭐 이렇게 하잖아.
예.
맞아, 맞아.
들어와라 왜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예.
그 집으로 바로 들어가지
예,
맞아, 맞아.
말라고.
맞아요. 예, 그게 귀신이 따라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화장실 갔다 가고 막.
그래서 상문 부정이라는 게 정말로 있어요.
음.
그래서 초상집 갔다 와서 몸이 아픈 경우나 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기가 약하거나 좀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예, 웬만하면 그 주위를 갖다 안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상갓집 갔다 가면은
아.
예.
그냥 집에 못 들어가고 편의점을 두 군데 들렸다 가요.
방송국 되게 좋아한다고.
아, 말하지 마.
네.
맞아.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래가지고 뭐 어떤 프로그램 보니까 막 여기에 뭐 한 분이 계시고 저기 한 분이 계시고 뭐 이러던데.
아, 하지 마.
네.
아,
진짜 어떡해.
야, 네 목소리가 더 깜짝. 나 깜짝이야.
나 진짜
아, 나 달팽이관에 지금 완전 지진한데. 방송국 좋아한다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런가요?
네. 예. 그쵸. 귀신들은 방송국을 많이 좋아를 해요. 이런 카메라라든가 이런 조명으로도 좋아하고 왜
왜요?
화려한 거.
연기자들이 왜 연기를 하잖아요. 연기를 하면서 이렇게 몸으로 들어가기도 해요. 예, 그래서 빙의라고 하죠. 예. 그래서 왜 연기파 배우들은 한 작품이 끝나고
어.
그쵸.
나면은 예, 거의 되게 많이 힘들어해요.
아프고 막.
왜냐하면 이제 혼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이제 되게 이제는 추스리기가 많이 힘들죠.
예.
맞아.
예.
아.
혹시 오늘 이렇게 뭐
음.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대기실도 가보시고 지금 스튜디오에도 와 계시지만 뭐 괜찮죠, 저기는?
네. 네. 네, 근데 은지 씨하고 이제 민웅 씨가 워낙 세가지고요. 예, 여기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제가
고마워요.
벌써 소리 지르는 걸 들어보니까 보통이 아니신 것 같아요.
고맙다.
진짜 옛날에 갔을 때 저는 이제 잘 안 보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하도 따라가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네.
제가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쳐다보지 말래요. <laughs> 너무 세서 너무 방해된대.
아, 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laughs> 방해되니까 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세구나 내가.
네.
아, 그래요?
네, 그런 생각은
네, 민웅 씨 많이 센 편이죠.
아, 둘 중에 누가 더 세요?
어.
민웅 씨가 더 세요, 성격은. 예.
아.
그래, 오빠가 짱 먹어. <laughs>
고맙긴 한데 씁쓸하네요.
예.
오빠. 나무 목이 많은 민웅군
네, 알겠습니다.
뽑으시죠.
저는 노란색.
아, 노란색. 행운의 컬러.
자, 이번 주제는 요겁니다.
짜잔.
빰빰스. 터널에서 들리는 소리의 정체는?
귀신이 많이 나타난다는 일본의 한 터널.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 현재는 폐쇄된 이누나키 터널인데요. 일본에서는 이 터널에 들어가 본 사람 중 상당수가 귀신을 보거나 무서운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손꼽히는 귀신 출몰 지역인 이누나키 터널은 귀신의 존재를 확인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지난달 서해안 고속도로의 한 터널을 지나가던 중 의문의 여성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한 제보자를 제작진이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터널 안에서 들린 소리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른 아침부터 길을 나선 가족. 한 터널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귀신 소리를 들으셨다고 하시는데.
그때가 내가 블로그 올리기 전날이니까 어제 확인을 하니까 6월 21일이더라고요, 정확히.
당시 상황을 자세하게 블로그에 올렸는데요. 처음엔 남편이 장난을 치는 줄 알았답니다.
그때 우리 작은 언니하고 나하고 우리 신랑하고 셋이 차에 탔거든요. 터널에 딱 진입했는데 왜 우리 터널 들어가면은 막 앰뷸런스 소리, 자동차 삐뽀 소리 이런 거 막 들리잖아요. 경각심 주려고 그거 안 졸게 해놓잖아요. 근데 그 소리가 밑에 들리면서 위에서 아주 선명한 여자 울음소리. 근데 난 그때까지도 귀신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블로그 쓸 때까지만 해도. 근데 제작진이 내 블로그 보고 확인을 다 했는데 군청 쪽에서랑 다 뭐 거기에는 사이렌 소리만 설치했다.
혹시 경고음 중에 여자 울음소리도 있나요?
네. 저희 경고음 중에 여자 울음소리는 현재 없는 상황이고요. 이제 사이렌이나 이제 기상나팔 소리 이렇게 저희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 지금 얘기하는데도 너무 소름 돋는데 머리에서부터 쫙 정말 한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고 느껴지더라고요. 아, 아니에요. 정말 <laughs> 뭐라고 표현 못해요. 무서워요, 지금도.
아직도 무섭고 떨린다는 사례자. 과연 그 소리는 귀신의 울음소리였을까요?
오, 이거 정말 너무 오싹해. 이거 터널에서 귀신이 온다고? 아, 정말 어우, 막 털이 다 선 것 같아요.
네.
터널이 특히 사고가 많이 나기로 유명하다고요.
예.
실제로 2014년에 <clears throat> 터널 3D라는 입체 공포 영화를 이제 촬영하던 중이었대요.
네.
아, 터널.
어떤 배우가 촬영 끝나고 터널 지나가는데 너무 큰 사고가 난 거야.
네.
차가 거의 반파될 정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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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근데 다행히 뭐 인명 피해는 없었대요. 근데 이 영화를 찍는 내내 계속 필름에 여자 비명 소리가 계속 들려가지고 편집하는데 이 그런 실제 얘기가 또 있을 정도로 터널의 그런 귀신 얘기는 되게 많은 거죠.
무서워.
아.
그래서 하도 사고가 많이 나다 보니까 작년에는 터널 내 대규모 추돌 사고를
가정.
가정한 그 훈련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
그 정도예요?
예.
터널이라는 어떤 공간을 귀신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건가요?
네, 터널은 귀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예요.
나 앞으로 터널 지나갈 때 뭔가 무서울 것 같아.
예. 왜냐하면 산을 뚫어서 만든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음하고 습합니다. 네, 우리 사람이 사는 집이 있잖아요.
어.
네.
네.
음.
귀신들의 집이 바로 터널이에요. 그래서 그 터널에서 죽은 영가들이 거기서 울고 있는 게 아니라 그 근방에서 죽은 영가라도
아.
글로 오는구나.
터널로 들어와서 몰려서 억울함을 갖다 이제 표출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나 터널 많이 지나다니는데.
어우, 터널 이제 다 지나다녔네요, 이제.
터널을 이제는 운전을 하시면서 이제 머리가 이제 쓴다거나 오싹한 그런 기분이 들면은 예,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왜 그러세요,
좀
근데 만약에
저한테?
내려드려야겠다, 차 자체를.
<laughs> 진짜 왜 그러세요?
예.
대비책이 있나요? 이렇게 같이 있다는 거를 예를 들어 막 그냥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오싹하거나 그럴 때는 막 뭐 이런 거라도 해야 되나?
네. 네.
아니, 마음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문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뭐 그 딱히 그런 비방은 없고요. 그냥 집중해서 운전을 갖다 각별히 신경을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양지민 변호사 오늘 또 터널 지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저희 집 바로 앞, 집을 가려면 터널을 지나야 돼요, 저는.
아.
옆에 그 병원 있잖아요.
있죠, 병원 있지.
네, 다 거기 집합해가지고.
거기 영안실도 있고 뭐.
아, 왜 그래, 진짜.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오왕근 우리 역술가님과 함께 같이 자동차에 얽힌 괴담 이야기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선생님 오시니까 분위기 너무 좋고 재밌었어.
그러게요.
선생님 어떠셨어요?
오늘 어떠셨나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프로에 나오게 돼서 되게 좋았고요.
네.
오늘 이런 괴담이라든가 이런 혼령 귀신에 대해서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 같아요.
오늘 좀 중간중간 <laughs> 오싹하기도 했지만.